오빠는 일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집안일에 참여도가 높잖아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육아에 동참을 한 아빠인 거잖아. 그리고 요즘에 결혼하면 사실 남자들이 그런 거 많이 하고 있고, 요구하고 잘 하고 있고, 얘기도 나와. 아니, 왜 남자의 역할만 자꾸 얘기를 하냐. 그러니까 과거에 너무 안 했던 게 맞고, 이제 해야 되는 것도 맞는데, 육아 참여를 해야 되는 게 또 맞는데, 그러면 이- 집에서 예를 들면 뭐 맞벌이가 아니거나, 뭐 집에서 맞벌이를 하는, 한, 하면서도 요구되는 어떤 엄마에 대한 어떤 요구사항들? 이런 거는 왜 얘기를 안 하냐?
누가?
채에서도 강조를 할 때 다 아빠의 역할에 대해서 뭐 아빠의, 아빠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, 많이 나오는데 엄마에 대해서는 이제 얘기가 많이 나, 아, 하고 있으니까 이미?
어. 아빠들이 안 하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겠지. 응. 엄마들은 보통 하잖아. 어. 아빠들이 이제 주로 돈 버는 거에 집중을 했던 세대들이었잖아, 그전엔.
음,
그래, 그전 세대들은 아빠는 돈 벌어오는 사람, 엄마는 가정, 가정 일에 충실한 사람. 으로만 비춰졌고 분리가 정확했지.
속도.
근데 이제 여자들이 사회생활을 하니까 그 전에 그렇게 나눠 가졌던 걸, 그러니까 여자는 돈도 벌고 가정일도 하고, 남자도 돈만 버는 일에서 이제 가사일도 하고 해야 되는데 누가 더 문제가 많이 됐어, 지금까지 살아오면서.
그러니까 시대에 맞춰서 남자들은 이제 육, 유, 아빠로서의 어떤 역할에 대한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, 그러니까 난, 난 상대적으로 엄마들에 대한 얘기는 별로 못 들어본 거야. 그러니까 엄마들이라 하면, 그러니까 그냥, 그냥 가정주부 엄마들 있잖아.
그러니까 요즘에 엄마들 뭐 애, 애, 애들이나 잡고 숙제 검사하고
근데 그런 건 예전에도 있었, 있었잖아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 말은 엄마들의, 엄마들의 역할에서도 조금 변해야 될 게 있는가에 대해서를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물어보는 거야.
아니, 엄마도 뭐 가사일만 꼭 해야 된다는 법이 있나? 뭐 엄마도 경제적 활동을 하거나 뭐 취미를 통해서 직업을 탐색하거나 탐구하거나 할 수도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남자가 가사일을 하는 것처럼 여자도 다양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잖아. 여유, 여유 있는 시간에 학, 학업을 뭐 연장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겠지. 또 오늘은 여기서 나가지 말라네. 뭐 달라고?
핸드폰? 아, 가방에 있어, 엄마 가방에. 이 형아가 찾아줄 거야. 그럼 오빠는 주말에 애들 반찬을 해놓고, 왜 일요일 저녁에 주- 반찬을 해, 해놓고 하잖아. 그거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어? 왜냐면 어떤 일측에서는 아니 집에 엄마가 놀고 있는데 요리까지 네가 해!
어, 어.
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.
할 수 있지, 할 수 있지.
응.
근데 네가 안 하잖아. 안 하는데 나는 해주고, 나는 뭐, 먹였으면 좋겠다고. 근데 그거를 너한테 얘기해봤자 너가 안 하는데 내가 너한테 더 얘기해봤자 결과가 어떻겠어? 싸움밖에 더 나겠어?
응.
그러니까 하는 거지.
입구 영업소를
근데 뭐
응.
통과하였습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
내가 잘하는 게 있는 거고 뭐 하니까
응.
뭐 내가 잘하는 거냐 알아서 하는 거지 뭘.
그러니까 하고 있는 그 마음 다 마음가짐이 아유 쟤는 왜 저렇게 안 해 하면서 하고 있는 거야?
아, 그, 아니 그 그러고 그러고 아니 적어도 내가 할 줄도 알고.
음,
만약에 네가 너가 뭐 뭐 어떤 사람들처럼 반찬 만드는 걸 좋아하고 요리하는 걸 좋아하고 했다면 내가 안 했겠지.
음, 음.
근데 그게 아니잖아. 어. 목자?
아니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. 아, 이 오빠는 그런 거에 대한 불만 없이 그런 거 하고 하고 있나?
불만 있으면 지금까지 하겠니?
그렇 그런가? 그렇지.
아니, 다만, 다만 이런 건 있어. 그, 엄마가 해주는 밥이라는 그 의미가 아이들에게 있을 거야.
그럼.
어. 그, 어, 나, 나도 마찬가지였고.
내가 옛날에는 아우 내가 막 너무 요리를 못해서 약간은 그런 죄책감 같은 걸 가진 가졌던 시절이 있는데 내가 어느 그 강의에서 들었는데 엄마들 요, 요리 다 못해줘서 그러니까 워킹맘들한테도 마찬가지고 애들한테 어 막 무슨 집밥 뭐 다 못해줘서 죄책감 갖고 아 해주지도 못할지언정 모든 걸 다 잘하려고 하지 마라. 애들한테는 엄마의 집밥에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된대.
그럼. 사랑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를 딱 또- 엄마가 해준 밥 했을 때 딱 떠오르는 거. 예를 들면 된장찌개 오빠 같은 거. 그러니까 몇 개 있잖아. 그러니까 그게 다 아니어도 된다 이거야. 그러니까 네가 할 수 있는 거 그냥 딱 세 개만 얘네들한테 그냥 얘네들이 조금 외- 밖에 있을 때 조금 아, 집이 그리울 때 혹은 엄마 음식 그립다라고 떠올릴 거 세 개만 있으면 된다.
그럼.
그게 쿠키든 뭐 김치든 뭐 난이도 상관없이 빵이든 뭐든 상관없다.
그럼.
근데 그 말 듣는데 어 진짜 맞는 말 같은 거야.
그럼.
어. 다 잘할 필요가 없고 다 잘하려고 하다가 어 스트레스 받는 게 많으니까.
아니, 다 잘 어떻게 하니, 다.
근데 엄마들은 욕심이 나. 더 잘해주고 싶고 부모는 그렇지. 근데 어, 그 말 듣고 어 맞아 오케이.
아니, 그리고 그건 하다 보면 들어. 하다 보면 들어.
그것도 맞는데 그래 얘네들이 나 내 음식이 먹고 싶다고 떠올릴 만한 거 세 개만 해도 내가 성, 성공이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.
오늘 또 사야지. 어, 뭐 깜짝이야. 씨. 뭐, 뭔 소리야.
뭐가?
오늘 반찬 사러 가자. 다 먹었어?
이수가 근데 내, 내가 애들이 벌 좋아하는 오므라이스를 내가 이제 맛있게 잘하고 애들이 좋아하는 거 오므라이스, 된장찌개 그리고 애들이 엄마가 해주는 카레랑 짜장이 좋아해. 그리고 전이는 내, 내 물김치를 좋아하지. 그리고 이수는 간장도 어 맞네. 간장 떡볶이도 좋아하고. 맞네. 자기만의 그 할 수 있는 선에서의 역할을 찾아가면 되는 것 같아. 그게 엄마로서든 남편 아, 아내로서든 그지?
그럼.